갑진년에 들어서는 대운을 만나서 올해는 적기가 되니 올해는 건강, 몸수가 좀 좋지 않은 부분도 있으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47세 말띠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네, 47세 무오생 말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진년 올해 47세에 해당되시는 무오생 말띠들은요, 운세 전체적으로 태양에 가린 구름이 조금씩 지나가듯이 이제 지나간다는 거는 이제 구름이 지나가고 아주 밝은 운세에 들어서겠습니다. 작년 동짓달까지 묵은 근심이 있었다면 갑진년에 들어서는 대운을 만나서 탄탄대로 굴곡 없이 술술 풀릴 운세입니다. 47세 무오생 말띠 분들 중에서 금년에 갑진년에 24년도에 개업이나 이사, 이동 등 이런 좀 진취적이고 새로운 어떤 출발 이런 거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밝고 기쁜 일들이 이어지는 좋은 한 해가 아마 예상될 것이고, 또 그런 한 해가 되어야 하며 이동을 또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올해가 적기입니다. 만약에 작년까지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뭐 시기가 맞지 않고 뭐 여건이 맞지 않아서 미뤄왔던 게 있다면 올해는 과감하게 어떤 도움도 들어올 것이고, 내가 원하는 위치나 뭐 새로운 시작이나 사업이나 뭐 새로운 거 하고 싶은 거를 올해는 적기가 되니 올해 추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어떤 수술이나 지병이나 치료 이런 거를 뭐 여건이 맞지 않아서 미뤄왔다든지 수술을 하지 못했다, 치료하지 못했다 이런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올해는 미루지 마시고, 지병이 있다면 올해는 건강, 몸수가 좀 좋지 않은 부분도 있으니 이런 치료, 수술 이런 걸로 인해서 몸에 칼 댄다는 거, 이런 걸로 인해서 액땜을 좀 하시는 해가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그거는 이제 지나가는 액땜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뭐 치료하시더라도 그 뒤에는 또 건강 회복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더 나은 건강을 위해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강의 검진이라든지 점검을 좀 하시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것도 액땜이라 합니다. 좋지 않으니 각별히 이제 건강을 좀 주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올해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활동해야 되는 그런 운세로 들어오니 뭐 이렇게 그동안 미뤄왔던 게 있다면 대외적인 활동, 사회생활, 뭐 이런 인간관계 이런 것 좀 폭을 좀 넓히시기 바라고, 또 이분들 정보가 좀 빨라야 올해는 좋겠어요. 그럼 뭐 뭔가의 어떤 추진하는 거, 사람을 많이 만나면 새로운 정보를 또 많이 접할 것이고, 또 이런 정보에 인해 가지고 빠른 정보, 그다음 새로운 어떤 소식 이런 걸로 인한 어떤 좋은 일들이 또 생길 거라고 봅니다. 자, 구설하고 시비는 어느 정도 들어올 것이니 좀 주의하셔가지고 그런 일들이 안 생기게 행실에 좀 주의를 하셔가지고 올해 무탈하고 복 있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